제십일 장.
그때에 주의 영이 나를 들어올려서 여호와의 전 동문 곧 동향한 문에 이르시기로 보니 그 문에 사람이 스물다섯 명이 있는데 내가 그 중에서 앗술의 아들 야아사냐와 브나야의 아들 블라댜를 보았으니 그들은 백성의 고관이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사람들은 불의를 품고 이 성중에서 악한 꾀를 꾸미는 자니라. 그들의 말이 집 건축할 때가 가깝지 아니한즉 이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고기가 된다 하나니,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그들을 쳐서 예언하고 예언할지니라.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렇게 말하였도다. 너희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을 내가 다 아노라. 너희가 이 성읍에서 많이 죽여 그 거리를 시체로 채웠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 성읍 중에서 너희가 죽인 시체는 그 고기요 이 성읍은 그 가마인데 너희는 그 가운데서 끌려 나오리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가 칼을 두려워하니 내가 칼로 너희에게 이르게 하고 너희를 그 성읍 가운데서 끌어내어 타국인의 손에 넘겨 너희에게 벌을 내리리니 너희가 칼에 엎드려질 것이라. 내가 이스라엘 변경에서 너희를 심판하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이 성읍은 너희 가마가 되지 아니하고 너희는 그 가운데에 고기가 되지 아니할지라. 내가 너희를 이스라엘 변경에서 심판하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너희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 사방에 있는 이방인의 규례대로 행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라.
예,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주제를 자주 접합니다. 그런데 심판이라는 단어를 파괴, 복수, 분노의 표출로만 받아들여서 이 두려움과 거부감을 갖기도 하죠. 하지만 에스겔 선지자는 하나님의 심판에 그분의 깊은 뜻과 선한 목적이 담겨 있음을 강조합니다. 에스겔이 전하는 하나님의 심판의 참된 목적은 무엇입니까? 우리를 거룩한 삶으로 회복시키시려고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유다 백성에게 심판을 경고하시며 특히 예루살렘 지도자들의 죄악을 엄중히 지적하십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도성을 지키는 자들이 아니라 오히려 불의와 악행을 일삼으며 백성을 미혹하는 자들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들이 성읍에서 악을 꾀하고 해로운 계획을 꾸미는 자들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더 큰 문제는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떠나 부도덕한 삶을 살면서도 스스로 안전하다고 확신했다라는 점이죠. 그들은 자신들이 거주하는 예루살렘은 가마로, 자신들은 그 안에 고기로 여기며 보호받고 있다라고 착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마음 깊은 곳까지 꿰뚫어 보시며 그들이 행한 모든 죄악을 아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거룩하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죄를 결코 묵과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그들에게 진노를 내리실 것을 경고하시죠. 그렇다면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목적은 당신의 백성을 파멸시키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죠. 사람은 상대를 파괴할 목적으로 분노를 표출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심판은 죄와 불의를 제거하고 당신의 백성을 온전히 회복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거룩한 손길이라는 것이죠. 심판의 경고 앞에서 우리는 두려움에 머무르지 말고 회개와 순종으로 하나님께 돌아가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은혜와 소망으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심판을 통해 우리를 정결하게 하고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알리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유다 백성을 이방인의 손에 넘기고 칼로 심판하실 것을 경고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히 그들을 멸망시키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이 과연 어떤 분인지를 백성에게 알리고자 하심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심판을 통해 당신의 거룩함과 공의를 백성에게 일깨우시려는 목적을 갖고 계십니다. 신앙생활의 핵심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이 누구신지 안다는 의미는 지식이나 정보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나 징계와 심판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그분에 대해 살아있는 지식을 쌓아가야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은 오랜 시간 하나님을 알고 믿는다라고 입술로는 고백을 했는데 하나님을 진정으로 알고 있었던 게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실제 삶에서는 우상숭배와 세상의 풍속을 따름으로써 계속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일으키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마침내 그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내려진 순간에 비로소 백성은 자신들이 의지하던 모든 게 허무하게 무너져 내리고 오직 하나님만이 참된 신이라는 사실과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함과 공의를 깨달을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를 감찰하시며 죄를 심판하실 거룩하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입니다. 그러므로 매일 매순간 거룩하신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백성을 향한 무서운 칼날이 아닙니다. 심판은 죄로 오염된 세상을 정결하고 거룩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진리와 공의를 일깨우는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도구인 것이죠. 여러분 모두 죄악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악을 멀리하시고 온갖 죄악으로 오염된 세상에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을 알리는 파수꾼의 삶을 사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심판에 담긴 선한 목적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영적으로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거룩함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우리를 때로는 심판하실 때 우리가 주의 마음을 깨달아 돌이키고 회개하고 거룩한 삶으로 회복될 수 있는 역사를, 거룩함을 공포할 수 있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잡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